도라이버를 던진다고?
도라이버 이거 송곳 아니야? 어떻게 하냐? 들어가 안 들어가냐? 처음에 약이.
잘 해봐. 어머, 꽂힌 거야? 잠깐만! 확인! 확인!
꽂혔잖아.
그래. 다시. 아니, 송곳은 비교적 쉬운 거 아닌가? 다시? 잠깐, 잠깐 확인!
확인은
오.
이게 없어갖고 저거 만들었잖아. 나무.
아, 사기꾼 소리 듣기 싫어서? <laughs>
아니,
그러면 송곳 말고 또 다른 것도 할 수 있어?
없어.
오호, 또 세 번 던져서 다 꽂혔습니다. 여보시오, 어디가?
아니, 뭐 도라이버가 없어. 아니, 저 젓가락이 아직 못 구했어. 차에 있는가?
젓가락?
차에 있는가?
저걸 왜 만들어 놨다고요?
다시.
10개.
10개 던진다고?
응.
말을 안 해. 자, 그러면은 자, 무편집으로 갑니다.
간다.
잠깐! 확인해보고!
하나, 두 개,
확인! 어디 꽂혔나 보고. 오, 꽂혔어.
둘,
자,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실패. 아홉, 실패.
아이씨, 두 개.
두 개 실패인데요.
아니, 한 번 더 던지면 10개 꽂을 수 있어.
한 번 다시 한다고?
응.
자, 이제 진짜 갑니다.
좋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잠깐. 세 개 실패한 것 같은데 잠깐, 잠깐 확인.
뭐냐? 두 개, 두 개.
두 개 실패했다고? 어디 빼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심히 빼. 넷, 여섯, 일곱,
가만있어. 둘, 넷, 다섯, 여덟. 하나 어디 갔어?
일곱 개.
7개밖에 못했는데.
아니야, 어디 갔어, 하나.
네? 설마 다시 한번 해보려고요?
어, 이제 연습 안 했잖아.
진짜? 아, 연습 안 했으니까.
아, 이게 30년 만에 처음 던지는
자, 이제 마지막에 기회 없어. 하이! 준비! 시작! 하이! 하나! 둘! 기회 없습니다. 천천히. 셋! 천천히! 넷! 실패. 다섯! 여섯! 오호! 일곱! 여덟! 실패.
아, 뭐야.
아홉! 녹슬었어, 녹슬었어. 이번에는 몇 개?
일곱.
이제 그만해. 둘. 천천히 빼. 내 눈세 구부러지지 않게.
안 빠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실패. 이제 인정하시죠?
아니라니까?
미치겠네. 자, 갑니다.
10개 다 뽑아.
시작. 하나.
10개 다 뽑아야 돼.
진돌이 비켜. 둘, 셋, 넷, 다섯. 힘내. 여섯. 아싸. 일곱. 천천히. 좀 더. 여덟. 아홉. 하나 더.
하나 어디 있어?
어?
하나 어디 있어?
젓가락이 없어?
나 10개인 줄 알았더니.
어?
보여줘.
보여줘? 자. 아니, 빼는 거 보여주자.
아니야.
너무 많다.
아, 하나 어디 갔어?
어?
하나 어디 갔어?
아, 그런다 치고 빼봐.
아니, 하나 더 던져야 10개지.
아니, 그러면 편집한 줄 알잖아.
아, 오케이니까. 아니, 하나 10개.
아, 좋아, 좋아. 편집 없이 무편집.
빼왔어, 빼왔어, 빼왔어.
자. 야!
자, 빼세요.
무편집 갑니다.
하기.
하나, 천천히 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빠져. 하나 던졌잖아.
아,
두 번 던졌잖아.
아까 뺀 것까지 하면 10개 성공!
저리 가, 저리 가.
애쓰셨습니다.
하나 어디 갔어?
진돌아, 이제 너 내려와도 돼. 무서웠어? 어이구, 저도 살으려고. 진돌아, 내려와, 이제.
하나 찾아봐.
내 노쇠 부러졌구만. 어떡할 거야. 안 부러진다며.
안 빠진다.
진짜 앉으세요.
자,
방송용이라 담배는 좀 이따 피시고요.
30,
<laughs> 10개 꽂으니까 소감이 어때요?
아니, 30년 만에 던져본 거라니까.
30년 만에?
어디 가서 나 진짜 여기 그냥 던지는 거잖아.
그래, 송곳도 꽂고.
그래서 저 어제, 저 엊그제, 엊그제, 어제 만들었잖아.
맞아, 어제 만들고. 한번 꽂아볼 것이라고. 이제 날마다 연습하겠네요.
연습 안, <laughs> 아니야.
<laughs>
저, 아니야.
내 노세는, 내 노세 젓가락 하나 부러뜨린 건 어떻게 보상 사줄 거죠?
이제 무기를 만들어야 되겠구만. 사줄게.
변상하시고. 이렇게 그래.
원래 젓가락 아니야. 칼로 던져야 돼.
그럼 칼로 한번 다시 던져볼까요?
칼이 없잖아. 대검도 없고.
그러면 다음번에는 칼을 만들어서 던져봅시다.
칼, <laughs> 식칼을 갖고 던지라고?
네? 3탄 다음에는 칼을 만들어서 한번 실로 오랜만에 젓가락 던지기 해보니까 옛날 생각 안 나나요?
오늘 던져보.
<laughs> 옛날 생각?
네.
나지?
어허, 그때 던지던 느낌과 지금 던지는 느낌이 어떻게 다른가요?
그때는 전투고, <laughs> 지금은 레저잖아, 레저.
<laughs>
<laughs> 어,
내저야. 잠깐만. 그때는 훈련이니까 던져서 못 들어가면 또 뒤지게 맞았어요?
어.
아하, 그럼 오늘은,
칼로 머리톱 여기 막 두드려 깨져면 피나고.
아이고.
칼로 뒤통수, 칼 뒤통수로 때리면 얼마나 아픈데.
아우, 진짜 맞는 게 훈련이라고 너무 심하네.
막 때려보면 이게 피 터져보고.
어떤 식이요,
머리통
<laughs> 그리고 나서 또 하고, 또 맞이고.
우리.
한 발 한 발이 긴장이지.
근데 오늘은 이렇게 자유롭게 던지니까 그냥 편안한 마음이 들어서.
아니, 30년 만에 처음 던지는데 들어가는 거 봐봐. 무의식 중에 들어가잖아. 10발을.
아, 근데 진짜 일반인 남자들은 하나도 못 들어가는 게 맞는가요?
무의식 중에도. 아니, 10번 던지면 한두 개는 들어가겠지.
아, 그럴까?
어떻게 운 좋게 들어가는 거지. 이거는 이제 공정과 자전의 원리를 알아야 된다니까. 그렇지 않으면 못 꼽는 거야. 아무 무기라도 이렇게 꼽은 게 공정과 자전을 알아서 이제 그걸 원리로 해서 꼽아야지 이게 100% 확률이 나오는 거지.
알겠어요. 오늘 겁나 수고 많이 하셨고 제가 이렇게 또 젓가락 던지기 시범까지 보여주셨으니 오늘은 저녁 때 닭을 잡아서 닭도리탕을 한번 해드릴게요. 이따 기대하세요. 소주하고 맥주 소맥으로 콜.
콜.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